난 눈의 요정 슈가. 하얀 눈을 펄펄 내리게 하는 게 내 임무야. 어때? 멋지지?
그렇지만 넌 아직 수습생이잖아.
사가, 그걸 꼭 밝혀야겠어.
누구지? 이 비를 내리고 있는 게.
아우, 뭐야. 따끈따끈해서 들어갔더니 안은 캄캄하잖아.
뭐? 이건 반짝이가 아니라고? 그렇구나. 폭신폭신한 거라서 맞을 줄 알았는데.
싫어! 아! 이건 내 반짝이란 말이야. 나 좀 쫓아오지 마. 아!
이건 동전이란 건데 인간들이 쓰는 물건이야.
뭐? 그럼 반짝이가 아니었어?
응.
어, 까마귀 조한테 빼앗길 뻔한 걸 여기까지 힘들게 가져왔는데. 어, 반짝반짝하는 건 다 찾아봤지만 모두 반짝이가 아니라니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따끈따끈한 거랑 따끈따끈한 건 다 찾아봤는데.
폭신폭신한 것도 거의 다 찾아봤어.
아, 우리가 정말 반짝이를 찾을 수 있을까?
아,
반짝이는 대체 어떤 걸까?
방법은 하나야. 아무래도 물어보는 수밖에 없겠어.
어?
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건 당연히 너희들이 직접 찾아야지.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잖아요.
그럼 얘기 끝.
예?
난 지금 바빠. 이제 옆마을에 비를 내리러 가야 하거든.
아이, 냉정하게 뿌리치지 말고 얘기해 주세요.
부탁드려요.
반짝이가 뭔지 가르쳐 주세요.
네, 진저님.
네, 진저님.
예, 부탁드려요.
어서요.
가르쳐 주세요.
부탁해요. 부탁드려요.
예.
귀찮게 하지 마!
짜잔!
장로님!
예끼 녀석들, 수행에 힘쓰고 있을 줄 알았더니 다들 여기 모여서 놀고 있는 게냐?
야호! 장로님!
에이.
<laughs> 슈가 이 녀석은 여전하구나.
장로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다들 건강해 보이는구나.
네, 장로님이 이렇게 와주셔서 이제 마음이 놓여요.
네. 모르는 건 장로님께 여쭤보면 될 테니까요.
가르쳐 주세요, 장로님. 반짝이가 대체 뭐예요?
네, 장로님.
어서요.
에이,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제발이요.
부탁이에요.
네.
인석들아! 지금 이런 정신 상태로 너희들이 정식 계절의 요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반짝이를 찾는 건 수련 중인 너희 계절의 요정들에게 주어진 가장 큰 과제야. 헌데 그걸 남의 도움을 얻어 쉽게 해내려 하다니. 반짝이는 자기의 힘으로 찾아내야 가치가 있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마법의 꽃은 피지 않고 정식 계절의 천사도 될 수 없다. 알았으면 빨리들 가서 반짝이를 찾자. 그렇게 강조해서 가르쳤건만.
저, 장로님, 이 인간 세계에는 어쩐 일이세요? 계절의 요정의 우더른께서 직접 오시는 건 드문 일인데.
말이 나온 김에 얘긴데 진저 할 얘기가 있다.
네. 저, 장로님, 무슨 말씀이신지.
그, 그래, 일은 잘 돼가고 있니?
별 문제 없어요. 아, 그러고 보니 어제 제가 비를 내리기 전에 비가 내렸어요. 어? 장로님께서 그 비를?
아, 그, 그게...
왜 그러셨어요?
자, 지금이야. 지금이 내 마음을 고백할 때야. 그러려고 내가... 그러려고... 열 좀 식히자. 음, 뭘 주저하는 거야? 이 순간을 위해서 내가 이 먼 인간 세계까지 내려온 거잖아. 진짜? 아, 진짜? 어?
연마을에 비를 내리러 갈 시간이에요. 나중에 봬요. 무슨 일로 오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튼 장로님의 행동은 이해하기가 힘들어.
아, 수줍어하다니. 이게 다 내가 순진하단 뜻이겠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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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절의 요정? 못 봤던 걸로 해야지. <laughs> 아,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길까?
음, 어, 여기는 어? 인간의 방. 내가 왜? 진짜! 진짜 어디 있지? 나의 진짜!
당신은 진저의 할아버지신가요?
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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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네.
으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아야야야야야! 아니, 얘가 날 알아보잖아. 내 수염을 당겼어.
그래요, 미안해요. 하지만 누가 뭐 계절의 요정을 보고 싶어서 보는 줄 알아요?
다녀왔습니다. 어, 피곤해. 아무리 찾아봐도 반짝이는 없어. 어?
어,
장로님!
오, 슈가.
장로님? 아, 그렇다면 이 할아버지가 계절의 요정 중에서 제일 높은 장로님이란 거야?
어, 얼마나 훌륭하시다고. 어떤 날씨든지 만들 수 있고 어떤 계절이든지 조종할 수가 있으셔.
음, 이 할아버지가?
놀라긴 나도 마찬가지야.
뭐가요?
너한테 계절의 요정인 내 모습이 보이다니. 우리 계절의 요정을 볼 수 있는 인간이 있다니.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아무튼 네가 날 여기로 데려온 이상 오늘 밤은 여기서 묵어야겠다. 그게 도리에 맞아.
도리는 무슨 도리요?
야호! 장로님도 여기 묵으신다.
와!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으, 으, 시끄러워요!
와! 이런, 늦잠을 잤잖아. 우와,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말았어. 어제는 내가 실수를 했지만 오늘은 꼭.
장로님!
장로님!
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장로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장로님.
에이, 깜짝 놀랬잖아.
장로님, 부탁드릴 게 있어요.
어제도 하루 종일 반짝이를 찾아다녔는데요.
아무 데서도 찾지 못했어요.
또 그 반짝이 얘기냐? 난 지금 급한 볼일이 있다. 반짝이는 자기 힘으로 찾는 거랬지. 난 이만 가봐야겠다.
안 돼요!
야, 이거 못 놔.
저희들 힘만으로는 안 돼요.
그럼 힌트라도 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알았다. 내 힌트를 주지. 잘 들어. 이번 한 번뿐이니까.
반짝이는
반짝이는?
계절의 요정을 볼 수 있는 인간과 함께 있으면 발견할 수 있을 거야. <laughs>
계절의 요정을 볼 수 있는 인간?
그렇다면...
사가?
아!
장로님, 고맙습니다.
지금이다.
여러분, 그림 그릴 도구 다 준비해왔죠?
네.
자, 그럼 지금부터 각자 자기 마음에 드는 풍경을 찾아서 멋진 그림을 그려보세요.
네. 사가 뭘 그릴 거야?
음, 글쎄.
난 아주 낭만적인 경치를 그릴 거야. 드디어 때가 왔어. 겨뤄보자, 사가. 그, 그레타. 어라, 여기서 뭘 어떻게 겨루자는 거야?
누가 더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지. 자신이 없으면 나의 예술적인 재능에 무릎을 꿇고 아예 패배를 인정하던지.
정말 끈질기다, 그레타. 사가, 사가! 안 돼! 떨어뜨렸어. 여긴 또 왜 왔어? 사실은 반짝이가 네 가까이에 있다는 거야. 장로님이 너랑 같이 있으면 찾을 수 있다고 하셨어.
뭐라고? 혹시 이게 반짝이 아닐까?
어, 어.
아니야, 난 이게 반짝이 같은데.
아, 안 돼!
아!
아!
좋아, 이건 네가 내 도전을 받아들이겠다는 뜻으로 알겠어.
아, 아니야, 그건
결정됐어. 누가 더 뛰어난 예술적 재능이 있는지 확실히 보여주겠어. 그림의 주제는
어, 어,
서로 상대방을 그리는 거야. 초상화.
뭐?
네가 할 수 있을까? 자기의 경쟁자를 냉정하게 바라볼 줄 아는 것도 때론 필요한 일이야.
잘은 모르겠지만 크레타는 성격이 점점 삐뚤어지는 것 같아.
이거야말로 페어플레이 정신에 따른 진정한 예술이되랴. 내 얼굴을 있는 그대로 아름답게 그려봐, 사가.
숨 막혀 죽겠어!
왜 자꾸 나한테 이러는 거야?
사가, 사가, 사가.
어여쁜 나의 진저는 어디 있는 거지? 진저!
지나가는 비 끝. 오후에 소나기를 내리게 하는 일만 남았어. 아, 상쾌하다.
나야말로 정말 기분이 상쾌한데?
어, 장로님, 여긴 어, 언제 오셨어요?
아까부터 쭉 있었지. 하늘을 향해 바이올린을 켜서 지나가는 비를 내리게 하는 모습을 쭉 지켜보고 있었어.
어, 쭉 지켜봤어요?
응.
음, 역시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겠지. 하지만 어쩐 일인지 마음을 고백하려고만 하면 가슴이 콩콩거려. 쿵쿵쿵. 용기를 내야 돼. 진짜! 어? 응? 아! 이게 뭐야?
장로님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정말 알 수가 없어.
와, 이건 와! 아이고, 저리 비켜! 정말 여자의 마음은 알 수가 없어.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자, 핫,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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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야, 어, 어, 이걸로 그림을 그리는구나.
얘들아, 얌전하게 좀 있어. 사가? 어? 아, 왜? 우사가. 어. <laughs> 좋아, 사가. 그대로 있어. 어, 어.
어, 비가 오려나?
또 시작이구나. 어? 또 날씨를 핑계 삼아 대결을 미루려고? 같은 방법이 두 번씩이나 통할 줄 알아? 이번엔 안 통해, 사가.
그, 그럴 생각은 없어.
그럼 어떻게 할 생각인데? 날 그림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그 사이에 넌 그림을 완성하려는 속셈이니?
더 이상 못 참겠어. 좋아, 두고 봐.
그건 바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아...
과연 구름의 요정이 최고구나. 네 솜씨가 나날이 훌륭해지고 있어.
장로님, 언제 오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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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께 밤에 왔지. 헌데 타메리, 에, 너와 사나이 대 사나이로서 한 가지 특별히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어, 예. 예? 사랑하는 여자의 속마음을 알아내고 싶으시다고요?
넌 계절의 요정 중에서 가장 잘생긴 요정이니 솔직히 그런 일쯤 한두 번 있었을 거 아니냐. 복잡하고 미묘한 여자의 마음에 관해 나한테 한 수 가르쳐달란 얘기야.
저도 그런 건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요정의 세계에서 제일 인기 있는 요정이 너잖아.
아니, 모른다니까요. 게다가 전 그런데 관심이 눈곱만큼도 없고요.
뭐야?
전 단지 제가 꿈꾸고 있는 구름의 요정이 되기 위해 노력할 뿐입니다.
아주 도도하게 나오는군. 어쩌면 저런 고귀한 모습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아닐까. 아, 좋아, 적어둬야지.
어? 어? 음, 뭐야?
음, 이것도 내가 꿈꾸는 구름이 아니야.
어? 아!
아니야, 이것도 내가 꿈꾸는 바람이 아니야. 에이, 나의 꿈을 향해서 노력해야 돼. 노력, 노력, 노력. 아, 나의 진저 타메릭처럼 고귀한 태도를 보여주었건만 통 마음을 열지 않는구나.
와, 비가 온다.
진저님이 내려주시는 비야.
아, 멋지지 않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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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지 내 진실한 마음을 왜 몰라주는 거야, 진짜.
야호! 방금 예쁜 눈을 내려주신 분 장로님 맞죠?
장로님 멋져요.
역시 장로님이야. 이번엔 산들산들 바람을 불게 해주세요.
뜨겁게 이글대는 태양도 부탁드려요.
위!
우와!
어!
우와!
예!
우와!
아, 멋지다, 최고예요.
예!
우와,
예!
야!
다시 한 번!
이젠 아예 넷이서 한꺼번에 방해를 하는구나.
예!
제발 그만! 제발 그만해!
아,
완성!
나와 동시에 그림을 완성하다니 생각보단 너도 제법이구나, 사가. 그럼 동시에 서로 보여주기야.
좋아. 하나, 둘, 세고 나서 하나, 둘!
하나, 둘. 와! <laughs> 사가, 너 오늘 운이 좋은 줄 알아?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자. 하지만 반드시 결판을 내고 말 거야.
나도 원하는 바야.
뭐가 그렇게 재미있어, 안노?
재밌잖아. 사가와 크레타는 어쩌면 서로 닮은 꼴일지도 모르겠어.
뭐? 오늘 그 변덕스런 날씨가 장로님 때문이었다고?
응, 장로님은 정말 대단했어. 해님의 빛을 이렇게 크고 밝게 비춰주시고 산들산들 바람도 불게 해주셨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그런데 사가, 장로님이 그러시는데 너하고 같이 있으면 반짝이를 찾을 수 있대.
그건 거짓말이야. 장로님이 너한테 농담을 하신 거라고.
아니야, 정말이야. 그렇죠, 장로님?
아, 내가 그런 말을 했었나?
나가요!
거짓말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 슈가와 함께 있으면 너에게도 좋을 거다. 음, 아직은 알아채지 못한 것 같군. 자, 그런데 이 아이가 계절의 요정의 모습을 볼 수 있다니.
야호! 여기 좀 봐, 사가. 마법의 꽃이 피어났어. 와! <laughs> 이상하다. 난 아직 반짝이를 찾지 못했는데. 아무렴 어때?
좋아, 좋아, 좋았어. <laughs> 슈가 다녀올게.
어, 사가! 어, 기다려!
다녀오겠습니다.
어, 사가! 같이 가!
정식 계절의 요정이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모아야 한다. 더 많은 반짝이를 말이야. 그럼 난 진저, 예쁜 진저 어디 있는 거지?
정말 화가 나서 못 참겠어. 장로님은 기껏 나타나셔서 왜 자꾸 방해만 하시는 거지? 내 얘기 듣고 있어?
아직도 멀었어.
어?
내가 만들고 싶은 건 이런 구름이 아니야. 더 풍요롭게 모든 걸 감쌀 수 있는 구름. 아, 미안. 넌 이런 얘기 흥미 없을 텐데.
어, 그, 그, 그렇지 않아.
그만 가봐야겠어. 난 이제부터 동쪽에 있는 구름을 하나로 모아야 하거든. 안녕.
어, 어, 이게 뭐야? 잘난 척은.
어, 방금 본 장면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설마, 설마 진저가? 아니야, 그럴 리가, 결코 그럴 리가 없어. 그래, 좋아, 두고 봐. 나의 마음을 고백해서 진저의 마음을 사로잡고야 말겠어. 간다. 진저! 아, 아, 어? 어디 갔지? 진저! 어? 진저!
슈가, 한 가지 물어볼게. 장로님이 정말 훌륭한 계절의 요정이야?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어, 장로님은 말이야.
진저, 진저, 진저! 어여쁜 진저 어디 있어?
어, 차라리 묻지 않는 게 나았겠다.
어? 작은 눈의 요정 슈가, 다음 이야기. 미안하다 말 못하고. 왜 내가 미안하다고 말해야 돼? 난 잘못한 거 없어.